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수요 강의 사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5장 사사로 세워지는 삼손을 함께 보도록 하죠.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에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붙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사른지라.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 가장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문제가 이 정결하지 못한 행동들이죠. 장인 자체가 아내를 어떻게 남한테 결혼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또 장인한테 주고 장인이 기껏 제시를 한다는 이야기가 동생이 더 예쁘니까 동생이랑 결혼해라. 이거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진 건지 모르겠는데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냥 정숙하지 않은 행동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법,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말씀으로 서는 법 자체에 대해서 관심도 없을 뿐더러 이해하지도 못하죠. 왜 그러고 사냐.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 올무를 맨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거죠. 자매님들은 형제들이 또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믿는 가정에서 믿는 자매나 형제를 만나서 온전히 한 곳, 예수님을 향한 곳, 하나님을 향한 복음을 바라보면서 가야 이것이 되는데, 이렇게 이방 여인한테 눈이 팔렸으니 이제서야 삼손이 화가 나는 거죠. 그런데 삼손은 나중에 보면 들릴라한테 또 빠집니다. 이게 지혜가 없는 것 같아요, 삼손은 참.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꼬리에 꼬리를 매서 모든 밭을 불살라버리는, 곡식과 포도원, 감람나무까지 다 불살라버리는 일들을 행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화가 나죠. 블레셋 사람한테 지금 지배당하고 있는 식민지 백성 주제에 지금 블레셋 사람들한테 전쟁을 선포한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이제 전쟁의 피해의 원흉이 된 그 여인과 그 아버지를 불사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런 삼손의 망나니와 같은 행동이 이제 전쟁이 벌어지게 만드는데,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참 놀라운 것이 뭐냐면, 삼손의 망나니와 같은 행동 때문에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블레셋을 이기고 삼손이 이스라엘을 사사로 다스리게 하시는 일까지 또 하나님께서 이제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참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이 사람이 무슨 실수를 하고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 가더라도 결국에 하나님의 손 가운데 하나님에게 쓰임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삼손을 통해서 가장 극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것 같죠. 근데 삼손은 계속해서 또 말썽을 부리죠. 이를 쳐요 계속. 어쩔 수 없습니다. 삼손이 이제 블레셋 치는 모습을 보죠. 이에 이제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몰고 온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그러니까 삼손을 일단 넘기는 거죠. 전쟁을 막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사람을 넘겨줄 테니까 우리 전쟁하지 맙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을 통하여서 블레셋을 쓸어버린 일들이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이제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1000명을 이제 삼손 혼자 다 죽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거뒀고, 또한 삼손이 너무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또 샘을 터뜨려서 그를 먹이시죠. 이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요, 하나님이 언제나 삼손 편이시라는 거예요. 삼손을 좀 혼내시고 좀 이러실 법도 한데 왜 이러시는가? 우리가 잘 보면 삼손이 완전 망난이고 엉망 개판이고 힘만 쓰고 막 다 쓸어버리고 계속해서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그 문제를 만들어내는 행동을 향하고 있는 곳이 블레셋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블레셋 여자한테 약한 것을 통하여서 블레셋의 올무에 걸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셔서 삼손의 힘으로 그거를 쓸어버리게 만드시는 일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손 가운데 이끄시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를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내가 선택하는 선택에 엉망진창 개판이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뭔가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것들을 들어 쓰신다는 거예요. 이 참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성도들이나 다른 사람들의 삶을 판단하거나 나의 목소리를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찔러대는 말을 하는 것을 삼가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왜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어떻게 그 사람의 망나니와 같은 행동을 통하여서 돌파구를 내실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개개인도 그렇습니다.
남을 향하지 말고 우리 개인을, 말씀을 내 삶을 향해 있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이거예요. 망나니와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삼손 같은 경우에 힘쓰는 것밖에 없잖아요, 솔직히. 근데 힘쓰는 것밖에 없는 것을 하나님에서 능력으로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하신다 라고 하시는 경향들이 굉장히 짙은데 잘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요, 나의 생각과 방법과 굉장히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엉망진창인 내 삶을 통하여서 엉망진창인 나라, 엉망진창인 가정, 엉망진창인 사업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들을 성취하시도록 이끄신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 보십시오. 삼손이랑 엉망 개판 치는데 결국 승리하고 사사가 삼손이 세워졌잖아요. 그럼 후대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도 그런 거예요. 엉망진창인 우리의 인생이 정말 주님 손 안에 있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결론에 이르게 되고 열매를 맺는단 말이죠. 그럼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십시오. 식민지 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정상이었던 적이 있습니까? 솔직히? 전쟁 나죠. 이념 전쟁하죠. 완전 나라가 반으로 쪼개져가지고 맨날 싸우죠. 광화문 가면 막 집회한다고 서로 삿대질하고 싸우죠. 엉망 개판이에요, 진짜. 그런데 흥미롭게도 사람들이요, 정치권 욕하고 대통령 욕하는 걸 보면은 우리나라는 벌써 망했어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나라는 맨날 경제 위기고 맨날 환율 폭등하고 맨날 엉망 개판이야. 제대로 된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나마 뭐 올림픽 할 때나 월드컵 할 때나 이때나 좀 국민들이 단합해서 와 하는 거지 엉망 개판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전 세계 위에 열방 가운데 우리나라를 들어 쓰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스라엘에서 삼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방식이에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하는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죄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 망나니 짓하고 엉망 개판인 것처럼 보이던 사람 때문에 그 공동체가, 그 가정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손 가운데 쓰임받을 줄 모르는 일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개개인은요, 특별히 우리 젊으신 분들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한계를 두시면 안 돼요. 그리고 무슨 조건이나 무슨 도전이나 무슨 상황과 환경이 있을 때 일단 돌파구를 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작게나마. 그래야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 매여진 예배자로 거듭나, 보시죠. 20절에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 이스라엘 사사로 20년 동안 사사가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능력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또 이런 말씀 드리면 아무 기준도 없이 그냥 막 마음대로 살아라 이런 의미는 아니죠. 적어도 규칙은 있어야죠. 적어도 어느 하나의 기준은 있어야겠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으로서 또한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살리신 우리의 몸의 소중함, 우리 인생의 소중함, 자존감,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이런 거를 바탕으로 다양한 도전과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작은 성취들을 스노우볼, 눈덩이처럼 만드셔서 놀랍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손의 이 망나니와 같은 행동들, 그리고 망나니와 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방 여인과 관계를 맺고 이방 여인과 혼인을 맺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전진을 경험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사랑 가운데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니 감사하며 우리가 삼손의 길을 쫓아가며 또한 배우며 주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일날 또 만나요.